누가 벌써?
너무 많이 갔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
너무 많이 갔어.
다음은
여기.
아이고야, 너무 얇게
이거 큰일 났는데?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넣으면 되실 것 같아요, 넣으면. 안 들어가세요?
많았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졌어?
아하, 죄송하게 됐습니다.
조건이 없어가지고.
<laughs>
에이,
좀 좋아, 좀 좋아. 좀 좋아. 어이, 넘어가네. 한참 좋아서
또 하나 치면 그냥 깨지는 거야. 뭐야?
이거 없네요. 빨리 나올까? 안 나오는데. 그러면 안 골치 아파.
뭐야?
오, 뭐야, 오! 아, 또 그럴까 봐 들어갈 뻔했네.
그래요. 에이, 또 얇고 이제
4점 남았어요.
조금만 얇았으면 돼. 조금만.
좀 아마추어들.
네, 그렇습니다. 핑까지 나오는데.
오, 여기서 이제 균형이 깨지는 거야.
2번 실수.
오, 쓰리. 오이, 뭐야. 찬스다.
아이고야.
지금.
음, 음.
없는 집에 뭐 하나 들어봤어?
아, 이거 교육 효과가 전무했네. 아, 참.
3점 하시죠.
그 더 두껍게 쳐가지고 빼내야 되는 걸.
그렇죠.
그 15분 전에 한 걸 까먹으시면 닭대가리도 아니고.
잡히고 가니까 한번 풀어내는 게 어려워. 다시. 한번 풀어내는 게 어려워.
어? 아, 꼴등 해가지고 몇 점이났어요?
얇게 벗기려는데 이게.
아니, 꼴등 해가지고 몇 점이셨어요?
아, 아유, 죄송합니다.
어.
뭐야? 안 봤어? 껐다.
조금 전에 하고 있는데 이게 나. 아유, 좀 보내서.
10개 나오네.
아, 이거 꼼짝꼼짝 해야 되는 건데.
아니, 아까 그 가볍게 힘들었어. 4점 하시죠.
에이.
또 이겼어요.
1점 실수. 아이고.
뭐가 다 날라갔잖아요. 없어졌잖아, 머리가 허해가지고.
그렇게 좋겠다네. 와, 살려줬어요. 왜 쉽게 오시름이는 걸 거꾸로 쳐야지. 어려 보여라, 보여라.
아, 욕심을 내죠. 안 된다라고
맞아, 맞아. 완전 살아있구나.
2점.
에이, 오.
아, 저거 신경 쓰다가.
아홉 개나
이거 쪽에 안 나게 한다고 했는데도 안 되네.
하나씩 맞추고 지금 쫓아가고
이것도 아까처럼 좀 비슷하게 흉내내봐. 어이, 이런 어렵지도 않네.
역전해줘, 역전해.
아, 이렇게 뒤로 가네, 계속.
자꾸 50.
당구 치고 있어. 당구 치고 있다.
아우.
아, 오늘 토요일이잖아.
대충 되는데? 진짜 안 되지?
왜? 아이고. <laughs> 그냥 미리 얘기했어요.
오케이, 진짜.
홍인영하고 오셨네요?
아, 그것도 예,
응.
하나 주시네.
선물이십니다.
여보세요? 아니, 모르는데.
시작.
미리 말하지.
아, 이게 뭐야?
아, 정말.
앞에서 친다는 게? 아니, 뒤에서 친다는 게?
어. 어. 어.
아, 까비. 아까웠어요.
네, 일로 들어갈 생각인데 그냥 바로 갔어요.
<laughs> 저도 그쪽으로 보내는 것 같아서.
너무 얇게 맞춰가지고. 예. 너무 얇게 맞춰가지고.
빠진 거 같는데? 빠진 거 같는데?
응. 응? 어. 됐어이. 어.
오, 그래, 그래.
까비.
아,
아, 온다, 온다.
뭐? 어, 끝나고 갈게.
그래서 무지개 신경 맺힌다고 쳤는데.
어.
오기만 했네.
아,
어. 어. 어, 알았어. 어. 어. 어, 아빠 당구장에.
아하, 이거 몰랐는데, 이거 힘 있었으면.
원래는 직접 이렇게 가야 되는데 글로 가네.
그래? 알았어, 나중에 보고.
아!
어, 알았어. 사진 잡고 있으면 벌써 안 끝나.
노란.
4개 남았어.
심판 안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한번
얼마 안 남았어?
아, 너무 많아.
여기 남았습니다.
뭐요? 또 그냥 힘장.
힘있으면 모르겠네. 힘있으면 모르겠어.
와, 진짜 들어가버렸는데요?
힘있으면 모르겠어.
아, 잡아줬고, 잡아줬고.
오.
1점 남았습니다.
겁나 주고 가는데, 정말. 살짝이 내 뻔했네.
그러니까 와.
쿠션입니다.
어휴, 와.
아, 이거 아,
펀치였습니다.
너무 세서
알겠습니다. 팔은 몸이 안 풀리셨죠?
아니, 그냥 맞아 돌아서라 돌아서.
네. 이것도 그러면은 이동해서
아,
원래?
어, 빠져버려.
뭐야? 어허.
빠져버려, 빠져버려.
우후.
아, 빠져버려.
제가
영상 깨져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네.
네.
녹색 선이 적응이 안 돼가지고.
뭐, 녹색이요?
힘이 없네.
이게 저는 이게 웃느라고 좋은데. 그럼 제가 이번 판 이긴 거예요?
여덟 개나?
아, 이거 수비가 잘 돼야 되는데.
아이고야, 씨. 아이고, 씨. 아, 3개 남았어.
어이구.
4개.
어제도 잘 치려고 그래.
오케이.
야.
6점이시죠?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완벽했습니다.
할 수 없다.
너무 두 개짜리 노리시니.
좀이 안 났습니다. <laughs> 아,
9,
인.
10점.
안 나네.
아예 안 맞네.
아, 예. 이게
오케이.
올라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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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라. 에이, 빠지네.
근데 나한테 10점?
글쎄
야, 이거야.
더 들어갔어요.
몸이 안 풀리셨어.
아,
계속 좀
아이, 마무리 나왔네.
맞습니다. 우리 둘짜리 하나짜리야.
어이구, 깔끔해. 에이, 두 개짜리. 아, 여기 두 개짜리가 난 것 같아. 그래요?
대단하다.
안
좀. 아이고, 끝났다, 이거.
아!
아이고, 됐어.
와!
아이고, 선택 안 되네.